명심보감 겸손. 태공이 말했다. 자신을 귀하게 여김으로써 다른 사람을 천하게 여기지 말고 스스로를 잘났다고 여겨 다른 사람을 멸시하고 하찮게 여기지 말며 자신의 용맹만을 믿고서 적을 가벼이 여기지 말라. 제가 그동안의 제 행실을 돌아보니 참 겸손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. 제가 스스로 어, 매일 열심히 살고 열심히 운동하고 그렇게 힘들어도 매일같이 스스로를 책임지면서 살아가는 모습에 심취해서 음, 다른 이들의 말을 듣지 않고 오로지 저 자신만 생각하고 그렇게 좀 고집을 부리며 살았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스스로 좀 힘든 일들도 겪었지만 이제는 어, 늘 더 배우고 다른 사람들의 의견도 수용하면서 그리고 어, 저에게 더 추가해서 더 업그레이드되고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노력해야겠다라고 음, 깨닫게 되었습니다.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